여러분들이 카페를 찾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커피를 좋아하거나 카페에서 사람들을 보는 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혹은 카페의 분위기를 좋아해서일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요즘에는 빈티지한 목재를 이용하고 앤티크한 느낌의 카페가 인기인데요. 오죽하면 카페의 매출에 커피만큼이나 분위기가 영향력을 행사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 말할 필요가 더 없겠죠. 아무래도 그러한 분위기 속에 있으면 나 자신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고 고독과 여유를 잘 즐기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서일 텐데요. 그러한 분위기를 가능케 하는 소재들을 확인하러 가시죠. 분위기를 좌우하는 것은 역시 조명과 벽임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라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텐데요. 가지각색의 벽지와 패턴들은 단순히 벽으로서의 역할뿐만이 아니라 그 공간이 어떠한 역할로 쓰이는지를 드러내는 가장 간단한 인테리어 소재인데요. 이러한 다양한 형태의 패턴과 벽면들 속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rustic wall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수년 혹은 수십 년 동안 나무 선박에 사용되었던 고재들을 인테리어 마감 자재에 적용시킨 rustic wall은 모양과 색감 자체로 그 희소성과 분위기를 짐작케 합니다.
이제 폐선박에서 이제 한 삼십 년 이상 된 선박에서 나오는 고재를 가지고 지금 제품을 만들었는데요. 재활용했다는 어떤 그런 친환경적인 또 제품이고요. 그리고 선박에는 일반 싼 원목을 쓰지를 못하고요. 이제 고가의 원목들을 가지고 배를 만들거든요. 근데 그 고재니까 이 고재의 값어치가 또, 또 상당하고요. 그리고 희소성이 또 있는 자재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빈티지하면서 세월의 고급스러움을 단번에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코코어를 이제 코코넛 열매를 따서 우리가 이제 음료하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껍질은 버려지는데 그 버려진 껍질을 가지고 저희가 다시 재활용해서 이제 마감 자재로 하는 건데,
친환경적인 느낌뿐만 아니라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된 열대지방의 분위기 있는 느낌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삼백에 삼백에 어떻게 사각형 모양으로 나오기 때문에 코코월 같은 경우는 실리콘과 글루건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다음 rustic wall은 목재니까 실리콘과 그다음에 타카핀으로 간단하게 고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변형이 걱정되는 일반 목재와는 달리 이미 변형을 모두 거친 희소성 있는 목재인 rustic wall과 coco wall은 모두 최근 유행하는 빈티지 스타일의 고급스러움을 굉장히 잘 따르고 있다는 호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